자기야, 어디 갔어? 그 인형은 또 누가 준 거고? 아, 친구? 어떤 친구? 여자야, 남자야? 여자친구. 나만 본다며. 여자는 나 하나만으로 충분하다며. <laughs> 뭐, 그래도 상관없어. 어, 어차피 나만 사랑하게 만들어줄 테니까. 우리 자기랑 영원히 있으려면 어떤 게 필요할까? 음, 시험관이랑 칼이랑 가위랑 또 뭐가 있을까? 자기야, 왜 심장이 안 뛰어? 나만 사랑하게 해줬잖아. 얼굴은 왜 또 무표정이고. 한번 웃어봐. 그리고 심장 소리 좀 들려줘봐. <laughs>